도련님, 제가 몸으로 가릴 터이니 죽은 듯이, 죽은 듯이 계십시오.
그리고 이놈은 왠지 수상해. 그냥 느낌이 안 좋아, 느낌이.
오라비야말로 조심하셔요. 나야 돌아가는 길만 잠깐 조심하면 되는데 뭘. 암튼 신중하게 잘 다니겠습니다요.
이것만 생각해라. 오늘은 진평이 놈이었지만 내일은 네 놈일 수도 있어. 알겠냐?
오늘 밤 모든 일이 무사히 끝나고 나면 그때 꼭 봐주셔요, 도련님.
용서하십시오. 저는 오늘 밤 모든 복수를 제 손으로 끝내겠습니다.
네 놈이 내 뒤통수를 치려고 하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았냐?
그래, 실수는 절대 안 돼. 오늘은 너의 제삿날이기도 하니까.
이건 사필귀정이라고 읽어. 모든 것은 반드시 바른 길로 돌아간다는 뜻이야.
사필, 귀정.